이번 강좌가 아마도 일반 강좌로서는 마지막 강좌가 될 겁니다. 이제 기본적인 것들은 거의 다 끝났고, 이제 앞으로 할 것은 이제 실습을 통해서 지금 배운 기능들을 어떻게 활용을 해서 패턴을 만들어 나가는지 그런 실습을 통한 것들을 이제 할 거고, 그 전에 이제 마지막 강좌로서 많이 사용하게 되는 이제 시접을 그리는 기능이랑, 그 다음에 간단하게 그 바느질 라인에다가 펀치 구멍을 이렇게 배치하는 그런 것들을 좀 할 예정이고요. 두 가지를 오늘 하고 기본 강좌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패턴을 키워야 되는 경우랑 혹은 안쪽으로 선을 그려야 되는 경우, 이렇게 여러 가지 경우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밖으로 키우는 경우라면 시접을 추가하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키우는 경우라면 그건 이제 저런 경우겠죠. 바느질 라인을 그린다거나 아니면은 보강재 라인 같은 걸 그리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경우에도 언제든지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시접 그리는 방법을 좀 설명할 예정입니다. 자, 지금 제가 설명을 하면서 말을 하면서 패턴을 두 개를 그렸는데, 하나는 네모, 이것도 커브로 변경하겠습니다. 컨트롤 Q를 눌러서 일반 커브로 변경을 했습니다. 둘 다 커브 상태입니다. 자, 이거의 바깥쪽으로 이제 선을 그려서 시접을 추가하고 싶다거나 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사실 네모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 사각형 자체를 키워서 가령 컨트롤 V, 컨트롤 C, 컨트롤 V 한 다음에 사각형을 특정한 크기만큼 키워서 가능하겠지만, 이렇게 곡선이 있거나 한 것들은 그런 식으로 키우면은 모양이 틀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나 뾰족하거나 한 것들은 많이 문제가 생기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 기능을 위해서 코렐드로에 있는 기능을 사용하게 되는데, 원래는 이런 기능을 하는 용도가 아니고 그라데이션 만드는 용도인데, 이쪽 메뉴에 보시면은 contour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contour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contour Docker도 같이 사용을 해야 되는데, 이 Docker는 윈도우에 Dockers에 있냐, contour 여기 이펙트 안에 있습니다. 이펙트 안에 contour, blend 두 개 다 꺼내야 됩니다. 블렌드가 이제 펀치 구멍 배치할 때 쓰는 거고, 이 contour가 이제 시접 그릴 때 쓸 거라 요 두 가지 다 꺼내야 됩니다. 그래서 이 contour라는 기능을 쓸 건데, contour를 한번 실행을 시키면, 이렇게 실행을 시키게 되면은 현재 상태에서는 뭐 별로 나타나는 게 없는데, 여기에서 오브젝트라는 선택을 해주면 이쪽 contour docker에서 이렇게 항목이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인사이드라고 나오고 아웃사이드라고 나오는데, 요거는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잘 안 쓰고요. 이 두 가지를 쓰는데 몇 개를 할 거냐인데, 우리는 항상 한 개만 할 겁니다. 두 개 이상 하면은 중첩돼서 나오기 때문에 한 개만 하고, 이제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깥쪽으로 하고 한 개만 해서 많이 쓰는 10mm 키워보겠다 하고 아무것도 누르지 마시고 그냥 apply 눌러주시면 이렇게 contour가 만들어져서 이게 시접이 그려집니다. 근데 이 상태는 오브젝트를 보게 되면은 현재 이 오브젝트 밑에 contour라는 게 붙어 있는데, 이게 특수 기능으로서 contour 값을 변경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변경이 되기 때문에 한번 만들어 줬으면 패턴으로 적용하려면 이 contour를 브레이크해서 깨서 일반 커브로 변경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일반 커브로 변경하는 방법은 이 contour 항목을 클릭을 하시고 우측 버튼을 클릭을 하면 이 break contour apart라는 게 나옵니다. 이걸 눌러 주시면 얘도 일반 커브로 변경이 됩니다. 이렇게 일반 커브로 변경이 되면 이제 안쪽에 있는 게 보조선이 될 테니까 보조선의 색깔을 다른 색깔로 변경을 해서 확실하게 구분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시접을 만들면 되고, 이것도 만약에 바깥쪽으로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똑같이 해서 이 아웃라인을 제가 한번 파란색으로 빨간색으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스텝이 두 개가 돼 있어가지고 스텝이 두 개가 됐는데 하나를 변경을 해주면 이렇게 하나가 됩니다. 상당히 많이 쓰는 기능이기 때문에 그냥 알아두셔야 되고, 항상 제가 이제 시접을 그리겠습니다 라고 한다면 이렇게 시접이 그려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모 같은 경우 하나만 있는 경우에라면은 당연히 시접 그리는 게 별로 어렵지 않은데, 가령 예를 들어 가지고 패턴이 중첩되어 있거나 복잡한 경우라면은 이런 것들 갖다가 나중에 정리를 하셔야 되는데, 그때는 이제 실습을 통해서 실습할 때 정리하는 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뭐 간단하니까 그냥 요 기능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안쪽으로 하시고 싶으면 요 inside contour를 눌러 주신 다음에 안쪽으로 바느질 선 같은 거 3mm 이렇게 해주시고, 색깔은 만약에 파란색 이렇게 잘못 선택하면은 원래 했던 게 변경이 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contour를 깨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깨주셔야 이거에 새로 또 적용이 가능합니다. 안쪽으로 3mm 하고 apply 누르면 바깥쪽으로 됐네요. 컨트롤 Z로 취소하고 inside contour 누르고 안쪽으로 이렇게 해주고 다시 깨주겠습니다. 깨주면 빨간색으로 이렇게 되면은 여기에다가 이제 뭐 목타 구멍을 그린다든지 펀치 구멍을 그린다든지 그런 작업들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바깥쪽 라인을 지워주시고 이렇게 되면은 이 안쪽에다 이제 바느질 라인을 그릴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되고, 만약에 뭐 보조 패턴이라든지 보강재 패턴을 만든다고 그러면은 이 패턴보다 좀 작은 패턴, 이제 인사이드로 하나 5mm 작은 보강재 패턴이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apply 눌러서 contour를 깨주시고 요거는 이제 보강재가 되는 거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뭐 텍스트를 적어 주실 수 있으면 텍스트 선택을 해서 여기다 해서 뭐 가죽, 레더, 메인, 뭐 여기에는 emboss, 보강재 뭐 이런 식으로 적어 주시면 구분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로 많이 사용하는 게 이제 시접을 그릴 때 이제 패턴은 설계하는 방식이 기본적으로 딱 맞춘 패턴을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시접을 추가하는 방식으로 설계를 해나가는 게 훨씬 편하기 때문에 종이로는 그게 좀 힘든데 컴퓨터로는 그게 편합니다. 딱 맞는 사이즈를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시접을 주는 거죠. 가령 예를 들면 바닥을 만든다 그러면 바닥을 이렇게 이 정도 크기로 만들었다. 그 다음에 사방에 라운드를 줬어요. 이렇게 주고, 자, 이렇게 만들었으면 이게 본판 사이즈면 보강재를 만들어야 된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 이거보다 5mm 작은 크기 보강재를 만든다. 안쪽으로 이렇게 만들면 예, 지금 5개가 돼서 줄이겠습니다. 그러니까 contour가 좀 작동하는 게 뭐 좀 왔다 갔다 합니다. 이렇게 해서 브레이크를 해주고, 요거는 이제 보강재가 되겠죠. 보강재. 바깥쪽에는 시접을 추가로 아웃사이드에 10mm, 색깔은 빨간색으로 안쪽으로 됐네요. 이게 contour가 조금 왔다 갔다 합니다. 사이드. 예, 이렇게 되면은 이제 바닥 패턴이 여러 가지 만들어진 거죠. 이거 바닥은 바깥쪽은 시접이 10mm 생긴 거고, 이건 보강재 패턴으로 쓰면 되는 거고, 나중에는 하나를 복사해서 별도의 재단으로 빼고, 이거는 프린트 할 때는 이거랑 이거 두 개는 보조선이 되겠죠. 보조선으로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패턴을 만들어 나가면 되는 거기 때문에 contour 기능을 굉장히 많이 쓰는 편입니다. Contour 설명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Contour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스텝을 많이 주면은 여러 개가 생기고, 그 여러 개 생기는 것들이 원래 그림 그릴 때 쓰는 건데 우리는 하나만 필요하니까 한 개로만 설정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에 이제 제가 주로 요즘에 많이 하는 펀치 구멍을 이용한 그런 바느질을 많이 하는데, 펀치 구멍을 배치하는 그런 작업을 할 때 많이 쓰는 기능인데 블렌드라는 기능을 씁니다. 이쪽에 보면은 블렌드라는 게 있는데, 이 블렌드를 선택을 해주면 이쪽에 blend Docker 항목을 이용합니다. 블렌드 쓰는 과정이 좀 복잡한데, 블렌드를 쓰기 위해서는 블렌드를 하기 위한 기본 소스가 필요합니다. 우리 펀치 구멍이니까 1mm짜리 펀치를 산다고 가정하면 1.5로 하겠습니다. 실제로 프린트를 1.5로 해야 1mm 펀치를 그릴 때 편합니다. 펀치 구멍을 하나 그렸으면 요걸 복제해 줍니다. 하나 복제해서 좀 옆에 떨궈 놓고 요 블렌드 아이콘을 클릭하면 커서가 이렇게 네모가 땡땡땡땡 나오는 커서로 바뀌는데, 첫 번째 원을 클릭을 해주고 드래그를 그대로 해줍니다. 그래서 두 번째 원까지 선택해서 놓으면 이렇게 주르륵 복제가 된 상태로 복제가 됩니다. 이 항목을 보면 이렇게 원에 대해서 블렌드 항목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블렌드가 요 커브에서 요 원에서 요 원까지, 요 원에서 요 원까지 블렌드가 이루어진 겁니다. 이 상태는 우리가 지금 원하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이 상태를 여기 라인에다가 올려 태워야 됩니다. 올려 태우는 방법은 이렇게 블렌드가 만들어진 오브젝트를 선택을 한 다음에 위쪽 메뉴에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Path Property라는 게 있습니다. 선택을 하고 New Path를 선택을 한 다음에 빨간색 선을 선택을 해주면 올라타게 됩니다. 올라탄 상태에서 이제 이거를 쭉 배치를 시키려면 Blend along full path 전체에 다 쓰겠다 라는 걸 선택을 해주시고 일단, 그리고 Rotate all object는 이게 지금 원이니까 방향이 없는데 목타구멍 같은 걸 만약에 그리고 올리려 그러면 돌아갈 때 회전할 때 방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린 원래 방향을 이 라인에 맞춰서 회전을 시켜주는 기능이기 때문에 그냥 항상 해주시면 좋습니다. 항상 원 같은 거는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지만 목타구멍이라든지 사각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면은 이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해주는 게 좋고요. 이 위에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개수, 이 라인 안에 몇 개를 집어넣을 거냐. 예를 들어서 40개를 넣는다고 가정을 하고 여기서 apply 눌러주면 총 40개를 전체 라인에 맞춰서 배치를 해줍니다. 자, 배치가 된 상태고요. 근데 보통은 우리는 개수보다는 간격을 주로 쓰기 때문에 간격을 만약에 4.5mm로 배치를 해주고 싶다라고 해서 apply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렇게 했을 때 처음 시작하는데 만나는데 간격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딱 떨어지지 않습니다. 딱 떨어지는 경우도 있죠. 뭐 짝수로 끝난다거나 그러면 딱 떨어질 텐데, 뭐 선의 길이가 그렇게 딱 떨어지는 길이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확대해서 처음과 끝을 보면 딱 안 맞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개수는 딱 맞죠. 왜냐면 n분의 1 해가지고 딱 넣으니까. 하지만 간격으로 하면 이렇게 안 맞는데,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 이 상태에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눌러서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아까 전에 제가 40개 입력했었는데 지금 83개로 보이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현재 개수가 83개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83개로 맞춰야 되는데 개수는 83개지만 간격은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시작과 끝이 이거를 정말 83개에 맞춰서 딱 맞게 해주려면은 숫자를 하나 바꿔줍니다. 82로 바꿔서 apply 해주면 딱 맞게 82개가 되는데 우리가 83개를 쓰기 때문에 다시 83개로 적용을 해주면 이렇게 83개로 정확하게 n분의 1이 됩니다. 실제로 우리가 원했던 4.5보다 조금 차이가 날 겁니다. 이렇게 4.45mm가 나오네요. 그러니까는 정확하게 똑같이 나오질 않기 때문에 그렇게 점이 시작과 끝이 맞질 않는 겁니다. 그래서 4.45mm로 하면은 딱 맞을 거예요. 아마 83개를 넣으면. 귀찮더라도 간격을 간격을 먼저 세팅한 다음에 간격으로 해주고, 그 다음에 실제로 몇 개인지 확인한 다음에 그 개수를 전후 앞뒤로 숫자를 바꿔가면서 한번 했다가 다시 돌아와 줘야 실제로 반영이 됩니다. 83개인데 83개를 숫자를 바꿔봐야 바뀌질 않으니까 83개였으면 82나 84로 바꿔주고, 변경이 되면은 다시 한번 83으로 변경을 해줘야 83에 딱 맞게 전체 배치가 됩니다. 좀 귀찮은 작업이고 시간도 좀 많이 걸리는데 그래도 뭐 이 방법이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작업이 너무 많아서 이 방법을 반드시 써야 됩니다. 이번에 그 contour를 이용해 가지고 시접을 그리거나 바느질 선을 그리는 방법이랑, 그 다음에 블렌드를 이용해 가지고 펀치 구멍을 배치하는 방법 두 가지를 했는데, 나중에 실습을 하다 보면은 목타선을 그리거나 하는 것도 할 텐데 그거는 그때 실습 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는 패턴 작업에서 거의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반드시 익혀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걸로 이번 강좌도 끝내고 기초 강좌도 모두 끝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